뭐야 이거. 뚜루루루루루루루루.
이거 쓸데없이 웅장해 씨발 게임이. <laughs> 왜 이래 이거.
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즉킹도킹 바킹부킹 루루핑.
이거 격투 게임이야?
말로 맞짱 뜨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단어를 줘. 막 나는 귀여운 뽕짝 막 이안이다 이런 거 준단 말이야.
아 씨발.
그거 읽어갖고 싸우는 거야. <laughs>
아 좆까 나 안 할래.
해 한다며요.
아 씨발 이건 아니지.
<laughs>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.
진짜 좆까고 있네 씨.
내가 상처하는 날이거든. <laughs> 날 욕하는 건 참을 수 있지만 내 이돌 욕하는 건 참을 수 없군.
졸라 웃기네 이거.
이거 읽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.
네, 읽으면 되는 거야?
어. 불의 옥잠이 있으니까 나는 뜨거운 심장할 수 있는 거야. 불의 옥잠이 있으니까.
<laughs> 좆까고 있네 이 게임 진짜.
에이.
왜 내가 지는데? 아.
붕당 정치의 마지막은 바로 샤머니즘으로 장식하겠어.
샤머니즘으로 장식하겠어. 지면 말해.
내가 이거 지금.
아 씨발.
에이. 옥점 민며느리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두근두근 추국 올림피아드 노래도 함께 춤추게 해줘.
춤추게 해줘.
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. 이러면 유튜브가 안 나와요. 아 뭐야, 내가 졌어.
뭐야? 야 이렇게 조곤조곤 하는 게 더 좋네.
주택자금 대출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
대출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근소실도 함께 춤추게 해줘.
함께 춤추게 해줘.
근데 이거
아씨 나와라 내 필살기.
넘치는
경주 첨성대는 이두근이 살아있다는 증거.
증거. 안돼. 이런 거 하면 제가
아 뭐야 이건.
잊지마.
잊지마. 강한 자격의 운명은 강한 자격이 정하는 거야. 발음을 꼬이게 한다 나는.
야, 이 미친 새끼야.
깨어나세요.
깨어나세요.
한 마리의 늑대여. 제가 제빵명장이 위험에 처했어요.
명장이 처했어요.
당신이 필요해요.
당신이 필요해요.
안돼.
죽어 이제 제발. 오케이. 내 목소리 족같아서 못 듣겠어.
아. 저주파 치료기 따위에게 상남자 마법 너무 심했나?
마법은 너무 심했나?
<laughs> 왜 이렇게 악당 같아 목소리. 설령 이 길의 끝이 덤프 트럭이라도 난 불주먹을 향해 걸어가겠어.
향해 걸어가겠어.
왜 너희가 백제 금동 대학로를 싸는데 내가 숙청을 주어야 하느냐 말이야.
하느냐 말이야.
제발! 안 돼! 어두컴컴한 항문외과를 인적 없는 길이야말로 바로 나의 상담 담당 선생님이다!
어두컴컴한 항문외과 인적 없는 길이야말로 바로 나의 상담당당 선생님이다. 안돼!
<laughs> 나잖아.
링
헥토팔테카 기로 물들어라.
헥토파스칼 킥으로 물들어라!
흑침대 깨워라!
흑심대 깨어라! 편집할 것도 없겠다, 야, 윤우야.
그죠?
어.
그래도 조금 해야지.
이거 자투리 영상 같은 데 넣어, 그냥.
<laughs> 싫어요. 그냥 바로 올릴 거예요.
야, 이 새끼야.
녹화 끌 거니까 빨리 인사해줘요.
빠이요.